이 몸뚱이가 나라는 분별망상에 가려서 본 마음 참나가 드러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삼라만상 일체 만물은 자성이 없어 허명무실한 이름뿐이라는 것에 눈을 떠야 비로소 이름으로부터 벗어나고 아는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해탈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일체 만물이 허상이요 한 물건도 없어 주객이 없는데 그러면 우리 일상은 누가 하는 겁니까? 여기서 여래의 생명 부처자리를 곧장 확인하고 여래의 생명과 계합이 되면